지텔프 같이 외워 보카? 반갑습니다. 제이드입니다. 이번 영상은 교육과 발표에 해당하는 단어들로 모아봤고요. 여러분에게 수업에서 배운 단어들 하나하나 차례차례 보여드릴 거예요. 의미가 생각나는지 미리 먼저 말씀하실 수 있으면 해주시고 그 후로는 저랑 맞춰주시면서 한 번 더 따라하시고 익혀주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출발하도록 하죠. 생각나십니까? 맞아요. Discipline. 무슨 뜻이었었죠? 그렇죠? 규율, 훈육, 단련법. Discipline. 규율, 훈육, 단련법. 자, 비슷한 표현들 control, authority, punishment 등등이 있었습니다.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이 사전적인 의미들로만 끼워 맞추려고 하시면 실수가 연발되기 때문에 제가 수업에서 말씀드렸던 얘네들이 왜 비슷할 수 있는지에 해당하는 표현들도 기억을 해주시기 바라고요. 자, 두 번째, trigger. 맞습니다. <laughs> 자, trigger, 촉발시키다 라는 뜻이었었죠. 물론 방아쇠라고 하는 명사도 있습니다. Trigger, 촉발시키다. Bring out, cause, generate. Trigger, bring out, cause, generate. 계속 갈게요. Average, 어렵지 않아요. 그렇죠? Average, 평균의, 보통의. Average, 평균의, 보통의. Average, typical, standard. Average, typical, standard. 저만 외롭게 하고 있는 거 아니죠? 따라하시면서 잊지 않도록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Career, career. 직업, 직장 생활, 경력. Career, occupation, profession. Career, occupation, profession. 오키도키. Pursuit, pursuit. 생각나셨어요? 그렇죠. 추구, 탐구. 아니면 뭐 소일거리라던가 일이나 활동 등을 나타내는 표현들이었었죠. Pursuit, 추구, 탐구, 일, 활동, 소일거리입니다. 자, 비슷한 표현으로는 뭐 quest, 그리고 마찬가지 occupation, pastime 등등이 있죠. Occupation, pastime. Number 6, strain. Strain. Good. Strain, 부담, 중압감, 압박감의 뜻을 가지고 있죠. Strain, 부담, 중압감, 압박감. 그래서 strain, pressure, stress, demand. Strain, pressure, 압력 눌러요. Pressure, 그리고 stress, demand까지 비슷한 표현들로 정리했었습니다. Number 7, principle.
Principal. 오케이. 주요한, 주된 이라는 뜻 이외에도 학장님, 총장님의 뜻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main, principal, prime이라던가 headmaster, dean일 때는 총장님, 학장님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Principal, 주된, 그리고 학장. Number 8, consecutive. 그래요. Three consecutive years. 생각나시죠? 수업에서 설명드렸는데 연이은, 연속적인 뜻을 가지고 있는 단어이면서 비슷한 표현으로는 consecutive, successive, succeeding. 오케이? 얘네들이 비슷하게 생겼고 어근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렸습니다. Consecutive, successive, succeeding. 그래서 연이은, 연속적인 해당하는 단어 비슷한 표현들 정리해드렸고요. 비교하면서 successful, 뭐 얘네들 다 형용사니까 successful은 성공한, 우리가 이미 잘 알고 있었던 가장 많이 들어봤던 successful, 성공한이고 다른 형용사들도 기억해 주세요 라면서 제가 설명드렸던 수업의 내용이 머릿속에 떠오른다면 쓰담쓰담 저 대신에 해주시고요. 오케이, number 9, succeed. 앞에 있는 그 단어 가지고 왔었잖아요. Succeed. 어떤 뜻이 있다? 성공하다 또는 그래서 계승하다, 뒤를 잇다 이렇게 두 가지 뜻이 있었죠. 그래서 성공하다 하면은 succeed in 어디 어디에 성공하다. 이거에서 이제 명사로 이어지는 건 success. Succeed 하는 게 계승하다, 잇다인데 그거의 명사형은 succession 이었습니다. Succeed, triumph, make it. 성공하다, succeed, triumph, make it. 그리고 뒤를 잇다는요, succeed to 이렇게 뒤에 직위, 다음에 직책 붙여서 쓴다 그랬었죠. 오케이, 잠깐 나왔었던 number 10, scholarship. 얘는 또 우리가 익숙했던 단어다라고도 말씀드렸었고요. Scholarship. 그렇죠? 장학금, 학문이었습니다. Grant 하고 비슷했었죠. Grant, scholarship. Number 11, enroll. Enroll in, 입학시키다, 등록하다. Enroll in, 입학시키다, 등록하다. 그래서 register for, register with, enroll in 비슷한 말이었습니다. Number 12, suspend. Suspend. 중단하는 거기 때문에 학교도 중단되면 맞아요. 정학시키다, 중단하다, 연기하다. 그래서 비슷한 뜻이 될 수 있다라고 설명드렸고 매달다, 걸다라는 뜻도 있기 때문에 굉장히 여러 가지 비슷한 표현이 나올 수 있었습니다. Suspend가 정학시킬 때는 debar. 오케이? Suspend, hang 하는 것은 매달다, 걸다. Suspend, discontinue, postpone는 유예하다 또는 연기하다의 표현이었었죠. 맞아요. 오케이, suspend, discontinue, postpone.
Number 13. 13. Expel. 그렇죠? Expel 은요. 그렇죠. Suspend보다 더 나가요. 퇴학시키다, 쫓아내다, 추방하다. 쫓아내는 것이니까 발로 뻥 차서 kick out. 그리고 eject, 튀어나오다 의 느낌이었었죠. Expel, kick out, eject입니다. Number 14, abuse. Abuse. 그렇죠? 학대하다, 남용하다, 오용하다의 뜻을 가지고 있어요. Abuse. 학대하다, 남용하다, 오용하다. 비슷한 표현 가겠습니다. Abuse, ill-treat, hurt, insult. 남용하다, 오용하다, 잘못 사용하는 것이니까 exploit, misuse, exploit, misuse, abuse. Okie dokie. Number 15, equip. 명사일 때 equipment를 많이 들어봤거든요. 그래서 equip, 장비를 갖추다, 뭐뭐의 준비를 갖춰주다의 뜻을 가지고 있는 equip 이었습니다. 뭐 준비해주는 거니까 provide for도 비슷한 표현 정리했고요. Number 16, debate. Debate는 discussion 비슷한 표현. 명사, 동사 다 된다 그랬죠? Debate, discuss, argue about. Debate, discuss, argue about. 토론하다, 논의하다 였습니다. 다음 표현 number 17, bachelor's degree. Bachelor's degree. 그렇죠. 얘는요, 학사학위였었죠. Bachelor's degree. 그래서 제가 수업 시간에 쭈루룩 보여드린 것이 undergraduate, postgraduate, master's degree, doctor's degree, doctorate까지 말씀드렸습니다. Bachelor's degree, 학사학위. Number 18, on occasion. On occasion. 그래요. 가끔 이란 표현이었고 잘 알고 계시는 단어 중에 가끔은 sometimes, from time to time, on and off 등등이 있었습니다. On and on은 무슨 뜻이었죠? 그럼? 잊어버렸다면 수업의 내용을 아직 확실하게 잡아오지 않았네요. 다시 한번 on occasion, sometimes, from time to time, on and off 입니다. 자, number 19, consequently. Consequently. 얘는요, 그 결과, 따라서. Consequently, 그 결과, 따라서의 표현이었죠. 그래서 therefore, as a result 등등의 표현과 같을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 20, exceptional. Exceptional. 그렇죠? 예외적인, 뛰어난, 굉장히 뛰어난 것이나 굉장히 뛰어난 사람들은 보통과 예외적이잖아요. 그래서 연결된다라고 제가 설명드렸고 outstanding, remarkable 이라는 뜻과 일맥상통할 수 있겠다. 다 같이 exceptional, Outstanding, remarkable. Very good. 자, 그럼 이제 뭐 하는 시간입니까? 저랑 같이 외웠던 걸 여러분이 이제 말씀해 주시는 시간이에요. 우리말을 보고 알맞은 영어 단어 빨리빨리 말씀하셔야 합니다. 길게 생각하면 안 돼요. 바로 나올 수 있도록 외웠는지 확인해 보자고요. 갑시다. Number 1. 부담, 중압감, 압박감. 바로 말씀하셨나요? 생각나셨어요? Very good. Strain. Strain. 부담, 중압감. 장비를 갖추다, 준비를 갖춰주다. Equip. 추구, 탐구, 소일거리. Pursuit. 다음 단어입니다. 연이은, 연속적인. Consecutive. 규율, 훈육, 단련법. Discipline. 촉발시키다. Trigger. 평균의, 보통의. Average. 직업, 직장생활, 경력. Career. 뛰어난, 극히 예외적인. Exceptional. 정학시키다, 매달다, 유예하다, 연기하다. Suspend. 장학금, 학문. Scholarship. 주요한, 주된, 학장님, 총장님. Principal. 입학시키다, 등록하다. Enroll. 성공하다, 뒤를 잇다. Succeed. 퇴학시키다, 쫓아내다, 추방하다. Expel. 그 결과, 따라서. Consequently.
토론, 토론하다. Debate. 학사학위. Bachelor's degree. 학대하다, 남용하다. Abuse. 가끔. On occasion. 어때요? 여기까지 잘 생각나셨습니까? Very good! 아주 잘하셨고요. 그렇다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 안녕!